자, 김의겸 전 의원, 전 청와대 대변인의 부활입니다. 아시다시피 부동산 투기 논란으로 문재인 정부 부동산 정책 기조와 맞지 않다라는 거센 비판이 제기돼서 당시 청와대 대변인직에서 물러난 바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른바 청담동 술집 의혹, 가짜 뉴스를 퍼뜨렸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새만금 어, 개발청장 자리에 김의겸 전 의원을 임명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투기 논란, 가짜뉴스 논란, 김의겸 전 의원을 새만금 개발청장에 임명했어요. 문정부 대변인 출신이지만 투기 논란이 일어서 자진 사퇴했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 비례대표로 입성했지만 청담동 가짜뉴스를 제기해서 아직까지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여러 이유로 지난 총선 경선에서도 탈락한 인물을 차관급 인사인 개발청장에 발탁을 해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당시 이 문재인 정부 때 어, 정혁진 변호사님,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너무 맞지 않아서 자진 사퇴했어요. 그때 기억을 되살려보면 청와대 바로 코앞에 전셋집이 있었는데 그거를 빼고 수억에 해당하는 전세 보증금을 갖고 흑석동 재개발에 막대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했거든요. 그럼 살 집이 없어져서 가족들과 함께 청와대 관사로 들어가서 이른바 관사 재테크를 했다라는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당시 이 문재인 정부 부동산 기조와 너무 배치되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자진 사퇴했는데 마침 이재명 정부가 이 많은 국민들의 어, 대출을 규제한 상황이라 지금 배경과도 뭐 맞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야당의 비판도 일고 있고요. 어쨌든 거기에다가 가짜뉴스로 재판이 지금 말끔하게 해소되지 않았는데 차관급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임명을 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저는 요번에 발표된 여태까지 인사 중에서요, 제일 뜻밖의 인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김의겸 이제 청장님 되셨죠. 김의겸 청장 생각하면 저는 흑석동 생각나는 게 제가 흑석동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살았었거든요.
아, 흑석동 출신이군요.
네네, 제가 흑석동에서도 좀 몇 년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어, 왜 흑석동으로 왔지 그런 생각까지 드는데, 그런데 김의겸 하면 생각나는 게 흑석동도 생각나지만 결국은 부동산 투자 뭐 이런 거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시세 차익 이든 것까지도 다 이제 뭐 기부했다 그런 이야기 들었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새만금청이라고 하는 게 그 따로 법이 있어가지고 제가 찾아봤더니 새만금 청장이 하는 역할은 새만금을 개발하는 역할을 하는 차관급 그 인사란 말이죠. 그러면 이것도 부동산 개발인데 뭐 고양이한테 뭘 맡겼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적절했던 인사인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고양이에게 생선 맡긴 인사다?
그다음에 제가 여태까지 새만금 청장 도대체 어떤 분들이 하셨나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더니 김의겸 청장이 제칠 대 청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 여섯 명의 새만금 청장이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 대부분은 다 공무원 출신들이었어요. 대부분 뭐 국토부 공무원들이 많았고 기재부도 있었고 총리실도 있었지만 어쨌든 대부분 공무원이 네 명 있었고 그다음에 한 분은 대학 교수였는데 이분은 뭐 도시공학이나 이런 거 전공이니까 뭐 이분, 이분이 청장하시는 것도 큰 무리가 없었던 것 같고 문제가 됐던 거는 정치인이 그 김의겸 청장 바로 직전 청장이 정치인이었어요. 하지만 그분도 제가 찾아보니까 전라북도 도의회 의원도 했지만은 농어촌공사 감사도 했었고 그다음에 총리실의 새만금위원회 위원도 했었고 뭐 어느 정도 그 연관성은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도대체 김의겸 전 의원은 무슨 전문성이 있길래 새만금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국가에 있어서 굉장히 크고도 또 골치 아픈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청장 자리 아니겠습니까?
음.
그 자리에 꼭 김의겸 의원이 가야 되나? 제가 봤을 때 김의겸 의원이 갈 수 있었던 거는 딱 한 가지. 그건 뭐냐면은 김의겸 의원이 전라북도 군산 출신이잖아요. 그 지역적 배려한 것 외에는 도대체 왜 다른 자리도 아니고 새만금 청장에 김의겸 전 의원이 가야 되는지 저로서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가 않고 이것도 좀 인사적으로 인사가 문제 있는 인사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야당에서는 투기 의혹이 제기됐던 김의겸 전 의원을 이 자리에 임명하는 것에 대해서 자리 나눠 먹기다라고 강한 반대 입장을 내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십니까, 조기현 변호사님?
<clears throat> 일단 뭐
사실 앞서서 이제 뭐 고양이에게 생선 맡겠다는 비판을 해주셨지만 어, 흑석동 개발에 투자했기 때문에 새만금 개발 청장을 앉힌 거 아니냐라는 것은 김의겸 전 의원의 주장에 따르면은 어, 배치돼요. 왜냐하면 김의겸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당시 아내가 다 했기 때문에 난 전혀 몰랐다 라고 해명한 바 있거든요. 그러니까 흑석동 재개발에 투기한 건, 투자한 건 자기는 몰랐고 아내가 다 했다라는 해명을 했었기 때문에 그것과 개발청장과는 또 김의겸 의원 설명대로라면 이어지는 점은 없어요.
그렇죠. 그건 뭐 직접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없고요. 당시 흑석동 의혹도 계속 문제 제기가 됐고 그 불법적인 부분이 있었냐 않느냐는 비판도 계속 제기됐지만 결국 다 무혐의 처분됐습니다. 이제 적절했느냐에 대한 비판은 있을 수 있었지만 그것을 이 불법적 수단을 동원한 투기다라고 아닌 것으로 이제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걸 지금 새만금과 바로 연결시켜서 어, 이 자격, 적격 여부를 따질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요.
네. 불법은 아니었다.
새만금 이 청장이라는 게 관리청장이 뭐 그 이 땅과 관련돼서 거기 부정부 부패가 관여될 문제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리고 이 청담동 술자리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일단 재판이 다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예, 그 실체 관계에 대해서는 좀 더 따져봐야 됩니다.
아, 재판이 아직 다 안 끝났군요.
물론 최초 어, 녹취록에 등장했던 당사자가 진술을 번복하면서 허위사실이나 입장을 밝힌 바가 있어서 사실관계가 그렇게 정리된 것 같지만 일단은 어, 국회의원이 유력하게 어떤 녹취를 통해서 확보된 증거를 가지고 문제 제기가 되고 있다고 하면 그 실체를 따지기 위해서 국회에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다만 그 확인이 좀 부족했지 않았느냐는 비판이 향후 제기됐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따지면 윤석열 정부 전 기간 동안에 어, 대통령 관련되거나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의혹들 무수히 민주당 의원들이 국회에서 제기했습니다. 그때마다 대부분 전부 가짜뉴스라고 오히려 역공을 했고 고발을 했고 그랬지만 지금 이제 결국 이 정권이 끝난 다음에 나오는 결과를 보십시오.
음.
그때 대부분 문제 제기했던 내용들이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활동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다 완벽한 팩트를 확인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유력한 제보가 있고 그에 부합하는 증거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해서 특히 권력과 관계된 부분이라면 그 역할을 하라는 게 국회의원의 책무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음.
어, 물론 어, 다소 사실관계가 부족한 문제를 실제 의도하고 가짜뉴스 유포하는 것은 안 되지만 어, 적어도 그 문제 제기 자체가 어, 전혀 뭐 가짜뉴스를 아예 의도하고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사안을 가지고 지금의 이 김의겸 청장의 적격 여부를 따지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 그리고 새만금 이 관리청장이라는 게 그 지역의 어떤 특수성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 지역 출신 인사고 언론인이고 또 국정 경험을 했던 어, 이 그, 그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그 직무를 수행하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췄다는 판단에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예, 당시 김의겸 전 의원이 제기했던 의혹은 어, 허무맹랑했다라는 논란이 아직까지 일고 있는데요. 들어보시죠.
제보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도 청담동 바에 합류를 했습니다. 윤도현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위원장님, 제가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저번에 저보고 뭐 걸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엔 저하고 뭐 걸면 어떻습니까? 의원님, 저는 다 걸게요. 의원님 뭐 거시겠어요? 의원님 뭐 거시겠습니까? 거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자, 그 의혹, 김의겸, 김의겸 전 의원이 제기했던 그 의혹 좀 더 자세히 보시죠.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함께 대형 로펌 변호사 서른 명과 청담동 고급 술자리에서 술집에서 술자리를 가졌고 한동훈 전 법무장관이 윤도현 노래를 불렀다. 윤도현 노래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너를 보내고 사랑투 뭐 굉장히 많아요. 어떤 노래인지 그 제목까지는 안 나왔는데 허위사실로 판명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아직도 지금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바로 직전 총선에서 공천에서 탈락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곽태구 의원님.
네.
어, 윤도현 노래 좋아하십니까?
<laughs> 저 김의겸 지금 저 새만금 청장은 사실 문재인 정부 때 굉장히 논란을 많이 일으켰던 장본인이잖아요. 김의겸 청장 하면 떠오르는 게 두 군데예요. 흑석동과 청담동.
아, 흑석동과 청담동.
예, 심지어는 흑석 김의겸이라고도 부르잖아요. 그 당시에 본인이 가용한 재산을 훨씬 뛰어넘는 상가에다가 대출을 끌어와 가지고 투자를 하는 바람에 어, 과연 이게 어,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는 의지가 있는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을 일으켰었고, 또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난데없이 제기를 해가지고 그때도 정말 어, 뜬금없는 어, 그런 흑색 선전의 대표적인 사례로 청담동 술자리 사례가 지금도 어, 회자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예, 그런 것을 봤을 때 왜 굳이 문재인 정부 때 저렇게 어, 논란이 많았던 인물을 새만금 청장으로 어, 임명을 했을까?
음.
그렇게 인물이 없나 지금 정부에서?
인물이 그렇게 없냐?
네, 예. 또는 뭐 지난 정부와의 어떤 뭐 연대 이런 것을 조금 보여주려고 끼워 넣기 또 인사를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김의겸 어, 지금 청장 같은 경우는 새만금 개발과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전문성도 부족할 뿐만 아니고 또 그 자리를 이용해가지고 또 정치적 논란만 야기할 수 있는 그런 좀 인물이 아닌가 좀 우려가 되는 지점입니다.
예. 자, 그러자 한동훈 전 대표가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청담동 첼리스트 술자리 가짜뉴스 유포했던 사람들 국민 화나라고 일부러 이렇게 모아놓은 거냐 라며 김의겸 새만금 청장과 최동석 인사혁신처장, 최동석 인사혁신처장도 저 청담동 의혹을 동조했던 인물인데 유튜브 채널 운영하며 정치평론, 청담동 술자리 확신, 이재명 대통령 하늘이 낸 사람 등의 발언을 했습니다. 음, 국민 화나라고 일부러 이렇게 모아놨냐? 한동훈 전 대표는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박성훈 최고 어떻게 보십니까? 하늘이 된 사람이다. 굉장히 이 대통령을 <clears throat> 높이 평가하는 분이군요.
네, 근데 뭐 이 대통령에 대해서 워낙에 이제 대통령이 되기까지의 과정이 우여곡절이 있었고 사실은 뭐 대통령에 대해서 좋게 평가를 하는 분이 저분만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저분의 이력을 봤을 때 뭐 인사팀에서 재직했던 이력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뭐 본인의 개인적인 활동뿐만 아니라 뭐 실제로 경력 역시도 그 부분에 부합하는 것이 있어서 저는 뭐 저렇게 인사를 한 것이 아주 이례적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만약에 관련된 분야의 뭐 직무 경험이 전혀 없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콘텐츠가 전무했다라고 한다면 뭐 앉히는 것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뭐 대통령에 대한 어떤 좋은 평가는 차치한다라고 하더라도 인사청, 인사혁신처장 자리에 인사 업무를 했던 사람을 앉히는 것은 저는 어 그렇게 어색하지도 뭐 부자연스러운 일도 아니다.
음.
오히려 당연한 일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